여러분 반갑습니다. 미대오빠입니다. 아, 오늘은 호매실에 있는 모아미래도 아파트, 네, 이제 완성 직전입니다. 뭐 실리콘까지 들어갔으면 사실 완성이고요. 음, 중문이 <laughs> 네, 타공을 좀 잘못해 오셔가지고 네, 다시 예, 그 들어오기로 하셨는데 아직 중문이 안 달려 있는 건 조금 아쉽지만 예, 한지 느낌의 중문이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 그거는 예, 어, 입주하시기 전에 혹시 제가 또 들어올 기회가 있으면 그건 좀 보여드리는 쪽으로 하고요. 어, 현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리뷰입니다. 말 그대로. 음, 현관은 기본적으로 이제 전 조명 세팅을 이렇게, 예, 물론 뭐 이렇게 정, 중앙 뭐 이렇게 해도 좋은데 여기 하부 간접이 들어간다면은, 예, 하부 간접이 들어간다면은 저는 이렇게, 예, 저기 서로 이제 이렇게, 예, 맞춰가지고 이제 들어가는 편이고요. 그래서 요거는 뭐 취향의 영역이에요. 요거를 가운데다 모르실 수도 있고 좀 빼실 수도 있고, 어, 여기 조명 들어가고 여기 조명 들어가면 뭐 큰 문제 없이, 예, 싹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. 그래서 호른형으로 이렇게 들어갔고요. 호른형은 좀 깊이가 있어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여기는 지금, 어, 기존에, 예, 있었던 장을 그대로 재사용했습니다. 그래서 필름만 붙여가지고, 어, 사용을 했는데요. 보통 이제 그 아파트가 한 십 년, 십오 년만 돼도요, 이거 그대로 살릴 수 있어요. 여기도 보시면은 제가 화면 바꿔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그전에는 조금 요란 맞은, 예, 느낌의 컬러였다면은 지금은 좀 단정한 느낌으로, 이게 피엑스 사오일입니다. 영림. 그래서 영림 피엑스 사오일은 좀 잘 나왔어요. 확실히 잘 나왔어요. 그래서 여기도, 예, 좀 <laughs> 이상한 느낌의 막 얼룩덜룩이었는데 제가 그거는 before after 좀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좀 보여드리고, 그래서 이렇게 진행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실리콘 항상 말씀드리잖아요. 실리콘 따로 쏘는 게 맞습니다. 예, 맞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제 말을 믿으셔야 합니다. <laughs> 네. 저는 이 인테리어를 많이 해봤어요. 아시죠? 네, 죄송합니다. 네. 믿으셔야 돼요. <laughs> 제발, 플리즈. 네. 그래서 들어가고, 그 현관은 이제, 네, 여기 육백에 천이백 주르르륵 밀고 이제 들어가는데, 아, 여기에서 약간의 이제 단차는, 예, 어, 조금 뒀습니다. 그래서 뭐 한 삼 밀리미터 정도? 예. 그리고 여기 레일을 지금 심는 개념이거든요. 그래서 슬라이딩 딱 해가지고 쭉 갈 수 있도록. 그래서 여기는 어쨌든 단차가 살짝 존재하지만 여기 레일도 있기 때문에 제가, 예, 최대한 그냥 수평 평탄화를 맞추자고 고객님이랑도 말씀을 드리고, 예, 그렇게 좀 진행한 부분도 있어요. 자, 복도 한번 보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어, 디아망 회벽, 이 회벽 시리즈는 명불허전이에요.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는 예, 더 이상 예, 문틀이 필요가 없습니다. 그대로 문 그대로 예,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화장실 한번 이렇게 열고 딱 보면은 이렇게 기본 세팅이지만 단아하고 예뻐요. 예, 깔끔한 세팅입니다. 예, 간접 조명 들어가고요. 이렇게 예, 젠다이 좀 넣어가지고, 그리고 이 부분 조적 쌓아가지고 네, 좀 가리기도 하면서도 발 밟고 올라가실 수 있는 예, 좀 공간 좀 주기도 하고요. 그리고 저 끝에다가 예, 유가 넣어가지고 똑 떨어뜨리는 느낌. 그리고 이제 뭐 요런 뭐 매지 구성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 다 예, 하는 거니까요. 그래서 이런 것도 뭐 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덩어리감. 네, 그리고 방 한번 볼까요? 여기 들어가면은 도무수 칠팔일 이렇게. 예. 그리고 제가 이제 높게 평가하는 이유, 이 집을 커튼 박스를 요만큼만 띵 만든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길게 이렇게, 예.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. 건설사에서 설계 잘 하셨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티 파이브를 이제 세팅을 하면서 음, 들어갔죠. 그러니까는 저 작은 차이 하나가 이 방의 어떤 그 넓음과 좁음을 정의를 하거든요. 요거는 full reform, full reform입니다. 풀 리폼. 가까이서 보시면 요런 흔적들은 좀 보여요. 예, 이런 건 조금 보이긴 하는데, 그래도 리폼으로 했을 때 기존에 있는 거 다 재활용할 수 있고 자, 쓸 수 있기 때문에 장점이 많아요. 그래서 상태만 괜찮다면 리폼을 하셔도 좋고, 도어에 좀 문제가 있다, 이런 뭐 힌지 쪽이라든지 하드웨어에 좀 문제가 있다 그러면 좀 교체를 하셔가지고 도어 교체만 하시고, 예, 들어가셔도 나쁘진 않고요. 이렇게 진행을 하시고, 실리콘도 지금 싹 싸놨어요. 예. 요전 영상은 실리콘을 안 써놓은, 예, 상태에서 영상인데 실리콘 써놓으니까 예쁘죠? 자, 거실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거실은 좀 특이한 점이 있죠. 예, 요 벽, 요 벽을 털어버렸다는 건데요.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좀 한번 요, 요 view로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이렇게.
네. 원래 사이즈는 여기에서부터 이제 여기까지. 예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, 예, 니은자 기역자로 레이아웃 구성이 돼 있었기 때문에 어, 아무래도 뭐 그렇게 예쁘거나 그냥 예, 어머 이런 느낌은 없었어요. 고객님께서 처음에 음, 여기 레이아웃 구성을 여기를 한번 좀 털어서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라는 또 말씀도 해주셨고, 그래서 좋습니다. 그러면은 제가 위치 잡아드리고 어, 구성을 좀 한번 해볼게요 한 다음에 이것을 제가 제안을 해드린 거예요. 제가 스케치 그리고 그리고 이제 이런 tone and manner는 고객님이랑 좀 말씀 나누고 어, 좀 포인트를 좀 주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상판 그리고 이게 하부 여기에는 이제 우드로 이제 들어갔죠. 그러다 보니 전체적으로는 뭐 아주 심심하지도 않으면서도 아주 깔끔한 느낌으로, 예, 구성이 됐습니다. 단지 좀 아쉬웠던 건 이제 여기를 좀, 좀 닫았으면 했거든요. 근데 그거는 못했어요. 하드웨어가 아, 조금 입맛에 맞는 게 없었어요. 그래서 그건 좀 아쉬웠고, 그리고 요 부분, 요 부분은 히든 도어. 그래서 이렇게 여기가 원래는 방이었던 거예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고정을 좀 하고 요 안으로 들어가면 이제 팬트리 공간이 짜잔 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요거는 필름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재사용. 그래서 이 공간을 네, 보시면 이렇게 여기도 조명은 이제 다 이렇게 세팅을 해가지고 네, 들어오게끔 했고요. 이제 이제 여기 우리 못난 친구들 여기다 좀 숨겼어요. 예. 그래서 저거 하나가 아주 그냥 예, 안 이뻐가지고. 자, 그리고 여기에는 제가 예, 아주 극찬에 맞지 않는 클렌체? 그 케이씨씨 글라스 클렌체 제품, 네, 여기 이제 설치를 좀 했고요. 그리고 여기는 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. 저 좀 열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여기 좀 특이한 점이 있는데, 요게 지금 이게 한솔 필름이에요. 그래서 요 필름이랑 요 필름이랑 동일한 필름입니다. 그래서 얘는 목공으로 만들어서 필름 씌운 거고, 얘는 가구로, 예, 가구로 아예 라미네이팅 해가지고 들어온 거예요. 그런데 필름이 똑같으니까 일체감이 그냥 딱 들어오죠. 예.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일체감을 주기 위해서 좀 노력을 했고요. 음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이 광활함. 예. 이렇게 넓잖아요. 예.
그리고 이제 여기는 여기, 예. 원래 이 옆면 쪽에다가 냉장고 넣는 거는 그렇게 나이스한 그 주방 구조는 아니라고 이제 저희들은 좀 얘기를 하고 있고, 보통 이쪽에다가 냉장고 넣고 여기다가 뭐 홈바 놓는데, 뭐 그랬다고 해서 그건 저희 <laughs> 의견이지 고객님한테 무조건 이거 하세요 그러기 좀 어려워요. 예. 이래야 그림이 나오니까 뭐 이제 그러긴 어렵고, 그래서 최대한 이제 접점을 찾아가는 과정에서, 예, 이렇게 그래서 어, 여기도, 예, 이제 수납을 이렇게 좀, 아이고, 이거, 예, 집어 넣으면서 요거, 요거 누오미 제품, 요건 제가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요런 식으로 구성을 좀 해서 이렇게 팬트리, 네, 나오죠. 그 요 디테일 제가 얼마 전에 그 얼마 전이 될까? 예, 한샘 요 디테일 제가 얘기했는데 이 영상이 한샘보다 빨리 나갈지 늦게 나갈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어쨌든 하드웨어 이렇게 쭈악 열면 나오고 쭈악 집어넣으면 들어가고, 여기는 로봇 청소기 출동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는 약간 아쉬운 느낌의 홈바, 약간 아쉬운 느낌의 홈바를 여기다 좀 적용해가지고 미니 홈바로, 예, 들어갔고요. 여기는 이렇게 터치식으로, 그래서 꾹 누르면, 예, 어두워졌다가 또 꾹 누르면 밝아졌다가 이런 느낌으로는 했습니다. 예, 그래서 야무지게 홈바까지는 만드는 거예요. 예, 아쉽잖아요. 그리고 이렇게 거실 쪽을 좀 보면은 이렇게, 이렇게 좀 볼게요. 어, 구멍을 좀 뚫어가지고 밑으로 연결해가지고 지금 에이치디엠아이 두 개 넣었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이거 뻥 나면 <laughs> 이걸로 교체할 수 있도록, 예, 들어가고, 그리고 이제 여기, 여기 디테일은 기가 막히죠. 예, 인방 들어가고 바로 그냥 가벽 이용해가지고 이 구조적인 어떤 이런 느낌적인 느낌을 빡 살렸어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융과 구글 네스트의 조합, 꿀조합입니다. 그래서 그렇게 보면 좋으시고, 뭐 이쪽은 뭐 아주 특이사항이 있다기보다도 이렇게 융 스위치랑, 예, 연결한 거예요. 여기 있었던 우리 못난이 친구, 예, 온도 조절기 친구는 저쪽 방에다 제가 보낸 겁니다. 저쪽에다가. 예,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안방, 요, 여기를 한번 보세요. 조형감 괜찮죠? 예. 이런 거는 제가 디테일 잡는 거죠. 뭐. 그래서 목공 팀장님께 전달 드리고, 그럼 이제 목공 팀장님은 여기 보강을 좀 해야 되고 이런 거 저런 거 이제 얘기를 하고 얘기 나누는 거고, 이렇게 중문 들어가고, 여기는 매립은 하지 않았고요. 예, 노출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원래 요 느낌인데 살짝, 살짝 비친 느낌. 근데 중문이 아직 도착을 안 했어요. 그리고 여기도 안쪽에서 한번 볼게요.
이렇게. 네. 그래서 이거 손잡이가 약간 처짐 현상은 좀 어쩔 수가 없어요. 언젠가는 이제 개선을 해 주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놓으면 또 올라가 있고, 그래서 구글 네스트도 이런 조합을 해주고, 요거 그래서 지금 네, 설치할 때 역으로, 그러니까 역순으로 분리하고 역순 설치하고 역순으로 다시 분리 설치하는 건데, 이거를 못 해보신 분들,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에서 잘못 따라가지고 문이 잠기는 경우 있거든요. 그러면은 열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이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되고. 그리고 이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이거는 리폼입니다. 지금 얘는 싹 다 리폼이에요. 예. 리폼이에요. 기존에 있었던 선반 재사용이고요. 그리고 여기는 또 공간, 수납 공간. 여기까지 뭐 다 디아망으로 돌리고요. 요거는 리폼, 저기 필름 안 하고 그대로. 음. 화장실 보면은 은은하게 이 조명이, 간접 조명이 여기 하나, 저쪽에 하나. 저거는 내가 하고 싶다고 하고 안 하고 싶다고 안 하고 개념보다도 할 수만 있으면 무조건 하는 것을 적극 추천. 그러나 이제 백 원이 지나가면 아쉽지만 못하는 그런 개념이랄까요? 그래서 이렇게 지금 설치가 돼 있고요. 이렇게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 조명만으로도 충분한데 뭐 더 키고 싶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더 키는 겁니다. 그러면 밝아요. 그래서 어두운 느낌의 타일을 세팅했지만 조명 요 정도만 들어가도, 그래서 지금 매립 조명이 하나, 둘, 두 개 끝이에요. 예, 나머지는 간접으로. 그래서 요 두 개 세팅으로만 해도 충분하다. 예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여기는 그냥 리폼, 예, 필름만 했어요. 기존에 있던 도어 이거 살린 겁니다, 이거. 예, 그래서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자, 요 정도. 네, 지금 제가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닥은 마벨러스 젠, 예, 육백, 육백 들어갔고요. 이쁘죠? 예, 고객님께서 준비도 많이 해 오셨고, 그리고 이제, 어, 팀들을 믿고 그리고 또 저를 믿고 잘 따라와 주시면서 이 현장이 아주 그냥 예쁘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, 어, 어떻게 보면 좀 이런 건 운이 좋은 거죠. 예, 털 수 있었네? <laughs> 그리고 털어봤더니 아유 이쁘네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말 그대로 옹벽으로 이쪽이 처리가 됐으면 털고 싶어도 이제 못하는 건데, 어, 지금은 아주, 예, 구조적으로도 몸이 좀 예쁘게, 예, 구조가 예쁘게 좀 나올 수 있는 상태라서 다행히 아주 예쁘게 완성이 됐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, 어, 이 현장은 고객님께서도 참, 예, 팀들에게 좀 좋은 말씀도 좀 많이 해주시고 전체적으로, 예, 부드럽게 갈 수 있도록, 예, 좀 도움을 여러모로 주신 또 현장이기도 하고요. 아, 참 요거 간접은 요, 요, 요만큼만, 예, 요만큼만 들어갔어요. 다 안 돌리고, 예, 다 돌아가도 좀 너무, 예, 촌스러운 것 같아가지고. 예. 그래서, 음, 어쨌든 이 현장에서 좋은 기운이 이 현장에 <laughs> 있어요. 우리, 예, 팀장님들도, 예, 즐거운 마무리를 하셨고, 그래서 항상 건강하시고, 예, 행복하신, 예, 가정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럼 이제 어느 정도 둘러보셨으니까, 예, 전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